아, 그만 좀 그래라.
왜 안 때려?
사진 찍을 때마다 그러네.
그러니까.
아, 그만하고. <laughs> 일로 와. 너무 추워. 빨리. 이따가 해 뜨면은 오자. 해 뜰 거야, 이따가. 일로 와.
아니, 아까 근데 너무.
일로 와. 어?
진짜 코인 이거 맞죠?
네. 금색이 그거라 그랬어.
이거 색깔.
응. 사십 분이구나.
그때도 와서 저 카세트백 가격 좀 봐야 되겠다. 오, 너무 예쁘다 이거. 애기.
근데 저거 여자 거야.
맞아, 여자 애기 거야. 근데 이런 건 어때?
뭐라네요?
프라다도 있다. 어, 나 이런, 이런 거는.
너무 라이딩용 아니에요?
잘못하면 이만 오천 원짜리 선글라스 같겠다.
조선 이거.
어, 이거 괜찮다. 유민이 선글라스 잘 어울리네.
민기 엄마 어때?
막 기대지 마.
이거 그냥 그냥이야? 나 이거 괜찮은데? 옆에 꿀 마음에 들어. 가죽이에요.
이거, 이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이거 한번 써보고.
흰색? 아, 너무.
아니, 태가 예뻐가지고. 이거는 생일날 써야 되겠다.
음, 이벤트용이.
근데 예쁜 거 맞네. 어, 나쁘지 않아. 이, 여기 이 부분이 포인트.
음. 프라다?
막 만지는 거 아니야, 민기야?
기분이 이거 어때요?
이건 어때? 엄마, 이거는?
민규야.
일로 와봐.
민규야.
예쁘다.
에, 아이들 거. 오, 아이들 거 많다.
어.
마스크 벗고. 봐봐. 오, 예뻐.
어, 예쁘다.
거울 봐봐.
너, 네가 봐봐, 거울.
아니, 마스크 벗고 봐야 돼, 거울.
어, 예쁘다.
오, 예쁘다, 이거.
진짜 예쁘다, 이거.
진짜 예쁘다.
다른 것도.
여기.
다 써봐.
다. 또, 이거, 아니, 아니야.
금색.
지금 마스크 벗고.
이 금색 한번 써봐. 금색 예쁘다.
어. 이거는 좀 너무 땡땡하다.
봐봐, 아빠 봐봐. 아빠 한번 보자.
거울 봐봐.
그 파란색이 이게 괜찮은 것 같은데?
난 파란색이 제일 예뻐.
괜찮은데?
너 파란색이 제일 예뻐, 지금.
어, 그것도 괜찮아. 근데 넌 파란색이 지금 제일 예뻐. 일, 일 번이야. 그 다음에 이거.
금색은 별로였어요?
금색도 써봐. 금색 써봐. 민규 알 만지지 마, 손으로.
손으로 안 만지는 거 아니야?
어.
아, 파란색이다.
이거, 이것도 한번 써봐.
예, 천천히, 천천히. 이거랑 이거랑 똑같은데 이게 색이 되게 패셔너블해.
이게 색이 더 예쁘죠? 네. 민규야, 거울 봐봐.
너 얘, 얘 이거 사줘요.
어, 칠십.
어, 십만 원이면 싼 거 아니에요?
난 아무리 봐도 이게 더 좋은데?
어, 다시 써봐.
써봐.
사이즈는 괜찮아?
사이즈.
사이즈 괜찮아.
어우, 예쁘다.
저, 아이고, 손으로 만지지 마, 눈. 어, 그라시.
Thank you.
비싸고도 산다. 그러니까 맥도날드 사람들이 줄 다 서 있구나. 뭐, 뭐,
한국 가수가 일 등이야.
맞아. 비티에스.
비티에스가 일 등이야.
어, 이 나라 사람들 다 비티에스 알아.
맞아, 여기 나라.
어, 여기서도 인기 많아, 비티에스.
다이너마이트. 다이너마이트.
응.
네? 어, 이것도 여기에서 인기 진짜 많아.
엄마 어디 갔어?
어, 어디로 가? 저기 있잖아.
어.
왜 못 봤어?
저기 멀리 있는 줄 알고 멀리만 봤는데 멀리는 없었어.
아이스크림은 맨 마지막에.
근데 여기 왜 장갑이 없어?
여기는 없는 거지. 한국만 있고. 과일이랑 아이스크림이랑 요거트는 마지막에.
왜?
조심해. 그거 깨지면, 일로 와. 이쪽이 밥이야. 여긴 빵. 이렇게 돌아가 봐.
어휴.
장갑 여기 있다. 민규야.
여긴 장갑 없는 줄 알았는데 여기는 여기는 사람들이 갖다 주는 게 아니네.
아직도.
그지 아빠?
응.
우리 처음 와가지고 몰랐었던 거였네.
응. 왼손으로는 그릇을 잡고 오른손으로 푸는 거야. 뭐 먹고 싶어, 봐봐. 이걸 이렇게 딱 잡고.
왼손이 여기지?
아, 왼손이, 오른손. 아니, 왼손으로 이걸 잡고, 이렇게, 이게, 요걸 만들 때는 푸는 거야.
나는 감자.
응. 좋아. 잘하고 있어. 너무 많이 푸지 마. 다른 것도 퍼야 되니까.
이 정도만?
<laughs> 그리고, 밥은, 볶음밥 있는데.
아, 그거는 아까 봤는데 안
김밥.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안 되면 마지막에.
젤리는 엄마랑 아빠가 안 됐다고.
일, 일로 와, 이쪽으로 와. 거기는 다 디저트잖아. 이쪽이 메인이지. 익은 거 맞지?
익은 것 같아. 예.
어, 익은 거 맞지.
이거 빼. 이거 빼서. 오, 조설님 잘 뽑네. 난.
저기 끝에 있어요.
나도.
잠깐만, 야, 손민규, 장난 그만해.
민규야, 그릇에다가 해야지. 볼을 갖고 올게. 여기 있어요.
장난하는 거 아니거든?
그만 퍼, 너 이제.
장난이 아니에요. 얘네.
장난하는 게 아니라 미끄러운, 미끄러운 거라서 그런 거잖아. 왜 그, 그거 갖고 화를 내는데.
맞아.
미안.
이거 엄마가 갖고 갈게.
저를 여기 닦아가지고.
이걸 그리고 이걸 일단 엄마, 내가 제일 좋아하는 토마토는 뭐게요?
멋쟁이 토마토.
네, 방울토마토.
알고 있었어.
무슨 말로 있어?
옳지. 와.
잘 자르는데, 아,